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했을 때 우리 혈과 육은 본성적으로 착하게 살자, 선하게 살자, 그것을 혈과 육의 싸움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바리새인들이 혈과 육의 싸움의 대표주자라니까 우리의 혈과 육을 죽여서 금할 것은 금하고 취할 것은 취하자. 그래서 613가지로 혈과 육의 싸움을 하는 자들이라고. 그래서 그들이 바리새인과 이 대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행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금하지 아니하면 천국에 못 간다라고 공중의 권세를 다 잡고 있었던 것이죠.
네.
그것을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들을 다 물리친 거예요. 십자가에 죽고 사심으로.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 든 것을 말씀을 가진 자라고 하고, 말씀을 가진 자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요 진리의 말씀 안에 든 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혈과 육에 관한 싸움이 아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를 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 혈과 육을 가진 이 육신은 이 땅에서 바르게 살자, 악을 금하자, 이것만을 주창하는 자들이라고. 이것이 교회에 들어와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보다 복음보다 먼저 와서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야라고 교회 안에 말씀으로 자리 잡고 있던 자들이라고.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그것을 다 회파한 것이죠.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에 저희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하고 권세 있는 자와 같다라고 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네.
그래서 내가 복음의 말씀을 들으면 세상에 가르치는 것과 다르구나를 내 안에서 한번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교회의 말씀을 듣는데 세상의 착함과 세상의 선함과 그것이 교회에서도 같이 동일하게 듣고, 아, 예수 믿으면 더 착하게, 하나님 믿으면 더 선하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는 것은 세상 말과 교회 말이 똑같은 것일 뿐이라고 바리새인들이 주장했던 거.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것은 다 멸할 것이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말씀은 세상 말씀과 확연히 구별이 되는 거예요. 자, 에베소 6장을 좀 더 읽어드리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이 악한 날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고 사심으로 우리 모두와 결혼을 이 땅에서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로 간 것이죠. 그리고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신랑 예수님께 다시 데려와라 하는 날까지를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데, 그것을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을 따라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날을 1년이라고 그러는 거라고. 숫자적 1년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신랑이 다시 오시는 그 날까지를 우리는 이 땅에서 1년을 사는데, 그 이 땅을 악한 날을 산다라고 그래요, 우리는.
그때 이 약한 날을 살 때 신랑이 주신 말씀만을 갖고 사는 거라고. 그래서 이 말씀을 갖고 살기 위해서 정한 자로, 정숙한 처녀로 신랑 예수를 기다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그래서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신랑이 오시기 전까지 이 땅의 율법의 말로 바리새인의 말로 다른 남자라고 거짓 교사들이 우리에게 신랑, 남자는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정숙한 신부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남자라고 하는 거짓된 자들이 이 말씀 보고 하고 율법의 말, 세상 교훈의 말을 던지는 것을 화전, 불화살을 쏜다라고 한다. 그거 받아먹으면 소멸돼 버린다라고. 그래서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성령의 검, 성령이 우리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그 말씀으로 그것을 다 율법의 말을 소멸하는 자가 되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말씀을 가진 자가 힘 있는 군사죠. 하나님의 힘 있는 군사는 뭐를 휘날리고 가는 거예요? 십자가 군기 높이 휘날리고 가는 거예요. 십자가 군기는 예수님이 승리하셨다는 깃발이죠. 예수님이 죽고 사심으로 이기셨다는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고 가는 거라고. 나는 그 십자가 깃발 아래 선자입니다.
아멘.
그 말은 나는 진리의 말씀 안에 든 자입니다 라는 고백이고 하나님께 드리는 진리의 말씀이라고. 그런 자라야만, 하나님의 군사 된 자라야만, 진리의 말씀으로 제사장 된 자라야만, 우리는 모두가 진리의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제사장 된 자죠.
아멘.
그렇게 돼야만 5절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다 죽이라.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 다 살인자가 되고 전쟁터가 되죠. 이 땅이. 뭘 가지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가지라고 했죠. 말씀의 검을 가지라고 했죠. 그 말씀으로 다 쳐부수고 율법의 말, 이 땅의 말로 우리를 소멸시키려고 하는 거짓 선지자, 그런 꿈꾸는 자들을, 세상 꿈을 얘기하는 자들을 다 죽이라고. 이 땅에서 성 쌓아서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들을 다 말씀으로 소멸시키라 그 말이에요. 자, 5절 더 읽어드리면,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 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애굽에서 종 되었을 때 우리를 하나님께서 속량하신 것이죠. 그 속량의 값이 어린 양 예수를 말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죽고 사심으로 애굽 땅에서 나온 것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은 우리를 다시 애굽의 땅으로 돌아가게 한다고. 애굽의 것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하려 한다고. 너희 중에 그런 자들을, 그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멸하라고. 뭘로? 진리의 말씀으로. 그것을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생각하는 나쁜 짓하고 거짓말하고 이것은 우리 세상 율법적으로 행하는 것, 도덕 규범으로 행하는 것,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자들은 율법의 말, 세상 교훈의 말이 들어오는 것을 제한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만 증거되고 선포되어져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멘.